제가 일을 시작을 해보니까 제 위치는 신입 기획자 그 자체였어요. 국비지원 과정이 내용도 부실하고 관리도 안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저는 부트캠프에서 진행하는 과제와 프로젝트를 취업 준비에 정말 많이 활용을 했어요. 만약 신입이라서 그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잘 모르겠다면 현직자에게 물어보세요. 이런 패스트 캠퍼스의 철저한 시스템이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패스트 캠퍼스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 구 기를 수료하고 엔에이치엔 글로벌 신규 소셜사업 PM으로 취업한 김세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수학이랑 컴퓨터공학을 전공을 했고 졸업 후에 육 개월간 스타트업에서 피오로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일을 시작을 해보니까 제 위치는 신입, 기획자 그 자체였어요. 처음에는 기획자는 그저 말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는 다른 분야의 업무도 잘 알아야 되더라고요. 피오의 입장에서 어, 나의 전문성은 어떻게 기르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 전공인 수학을 좀 살리기로 결정을 해서 데이터 분석을 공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인스타 알고리즘에 패스트 캠퍼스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가 떠서 그날 바로 신청을 했고요. 강의를 좀 미루고 몰아서 듣는 습관이 있었는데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는 이제 실시간 강의의 앞뒤로 예습 복습 스케줄이 빽빽하게 짜여 있어서 이걸 한번 놓쳐도 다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패스트 캠퍼스의 철저한 시스템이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고.
이게 모든 회사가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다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흔히 가고 싶어하는 대기업 내지는 서비스나 프로덕트의 규모가 좀 큰 회사 아니면 장기간의 운영으로 노하우가 좀 쌓인 회사일수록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좀 도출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기획자의 우대 조건에는 항상 데이터 분석 역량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부트캠프 학습을 통해서 실무 능력을 가진 기획자가 되겠다는 것이 제 다짐이었어요. 그래서 패스트 캠퍼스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가 저의 상태를 좀 점검을 해줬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놓치지 않고 학습하는 수단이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패스트 캠퍼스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는 엑셀, 파이썬, 에스큐엘, 태블로 이런 전문 툴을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과정인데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이론을 학습할 수 있는 기간을 가집니다. 녹화와 실시간 강의를 격일로 진행을 하면서 녹화 강의로 진도를 나가고 그리고 실시간 강의로 비슷한 내용을 반복하면서 질의응답의 시간을 갖는 구성입니다. 에스큐엘 강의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강사님은 엄청 큰 대기업에도 계셨고 외국계 스타트업을 모두 경험하신 분이었어요. 그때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제 세 번을 발표를 할 경험이 있었고 그리고 이 세 번에 대해서 각각 피드백을 들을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긴 시간을 공들여서 마지막 한 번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게 아니라 짧은 기간 안에 최대한 정리해서 보고하고 고치고 또 보고하고 고치고 발표하는 것을 반복을 하는 과정이었어요. 정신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어쩌면은 실무랑 가장 비슷한 환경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는 한 달에 한 번씩 총 네 번의 프로젝트로 진행이 됩니다.
파이썬 프로젝트에서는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시각화를 미션으로 주셨습니다. 금융 사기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하는 것을 주제로 잡았는데요. 강사님이 주신 프로젝트 목표는 데이터 전처리 그리고 시각화까지였어요. 열정적인 조원들 덕분에 이 임무를 다 완수를 하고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남은 일주일 동안은 파이썬 라이브러리에 Keras라는 심층 신경망으로 사기 탐지 모델을 만들어 요리조리 이렇게 수정을 하면서 정확도를 점점 높이는 작업도 진행을 했습니다. 에스큐엘 프로젝트는 멕시코의 온라인 커머스 올리스트사의 운영 데이터를 캐글에서 가져와서 진행을 했습니다. 구매 이력에 대한 데이터를 통해 유저 특성을 파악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태블로 프로젝트는 네 가지 주제 중에서 선택이 가능했는데요. 저희 조는 서울시 아파트 매매를 맡았습니다. 프로젝트를 통해 지하철역의 분포와 매매 데이터의 관계를 분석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사 개월 동안 출근을 한다고 생각하고 밖에 나와서 수업을 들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부트캠프 과정도 좀 힘들지만 솔직히 회사 다니는 게 훨씬 더 힘들잖아요. 다들 취업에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어서 각자가 가진 능력으로 어떻게 하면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했거든요. 만약 이걸 혼자서 공부했다면 그 정도의 열정과 노력을 쏟기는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엔에이치엔에서 신규 소셜 카지노 게임 런칭을 위한 사업 피엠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피엠이란 게임이 굴러가는 데 필요한 모든 요소를 다 아우르고 있어야 하는 사람이에요. 크고 작은 의사결정의 키를 잡고 중간에서 의견을 조율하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내내 어떻게 하면 내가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을지를 고민했어요. 채용 담당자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주제는 뭘지, 어떤 지표를 중요하게 볼지를 가장 깊게 고민했습니다. 저는 부트캠프에서 진행하는 과제와 프로젝트를 취업 준비에 정말 많이 활용을 했어요. 패스트캠퍼스 커리어 서비스에서는 에이아이 데이터 현직자분께서 직접 자기소개서를 검토하고 첨삭해준 후 상담까지 진행을 해주십니다. 평가자의 시선에서 제출물이 어떻게 보일지 객관적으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담당 멘토님께서 면접관이 어떤 걸 보고 싶어 하시는지, 어떤 부분을 우선적으로 배치를 해야 하는지 이런 것처럼 자소서와 포트폴리오를 꼼꼼히 봐주셨어요. 제가 보지 못하는 관점으로 봐주셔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게임업계에서는 태블로가 적극적으로 쓰이도록 장려되고 있는데요. 부트캠프에서 다뤄봤기 때문에 태블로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었습니다. 당장 실무보다는 회사에서 진행한 태블로 과제에 먼저 활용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부트캠프에서 배운 내용 덕분에 태블로를 어렵지 않게 다룰 수 있었고, 다른 분들이 업무에 막 치여서 과제가 밀리는 동안 저는 매일매일 수월하게 과제를 해냈습니다. 최근에는 배포되는 서비스의 로그 데이터를 볼 일이 있어서 에스큐엘로 query문을 작성을 하고 디비를 조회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시각화해서 보고서를 쓰는 작업까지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부트캠프 과정에서 배운 파이썬 시각화 라이브러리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 외에도 데이터 분석가 분들과 의사소통할 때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기획자가 특정 개념을 알고 있을 때 전하려는 바를 확실히 전달할 수 있거든요. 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매주 실무 경험이 있는 강사님께 피드백을 받고 가장 실제 상황과 유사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그 회사에서 실제로 할 만한 의사결정을 가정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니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어요. 만약 신입이라서 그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잘 모르겠다면 현직자에게 물어보세요. 특히 비전공자는 현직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부트캠프를 추천드립니다. 부트캠프에서 만난 현직자 강사님, 멘토님, 수강생, 동료 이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세요. 국비지원 과정이 내용도 부실하고 관리도 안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패스트캠퍼스 부트캠프는 그런 편견에는 해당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를 포함한 패스트캠퍼스 부트캠프 출신 동료들이 취업에 성공하는 것을 보면 개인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담인데요. 얼마 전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 동기인 신미미님이랑 점심을 먹었어요. 수료 당시에도 여러 번 프로젝트를 함께하면서 많이 친해졌었는데 회사가 이제 바로 옆 건물이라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나에게 패스트캠퍼스는 숫돌이다. 저는 학교에서 이론은 배웠는데 배운 것을 어떻게 쓸지 모르는 상태였어요. 칼로 비유를 하자면 무언가를 자르기에는 좀 무디고 뭉툭한 상태였습니다. 패스트캠퍼스 부트캠프가 저를 잘 연마하고 다듬어서 날이 잘 드는 칼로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숫돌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저는 엑셀과 같이 특정 도구를 활용해야 하는 업무를 앞두었을 때 패스트캠퍼스 관련 강의를 또 찾아 들을 예정입니다. 많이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을 점점 잊게 되더라고요. 모두가 각자 다른 색깔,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겠지만 패스트캠퍼스 데이터 분석 부트캠프를 수강할 예비 수강생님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스스로를 멋지게 다듬을 기회를 갖길 기대합니다.